자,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칠일 복귀방송을 시작합니다. 자, 어, 이월달도 마지막 거래일 이십칠 일, 이십팔 일 내일 제외한 이틀 남았는데, 자, 오늘은 요렇게 한 일곱 종목 가져왔는데, 처음에 모아데이터를 <clears throat> 잘 보고 있다 매수하려고 했는데 모아데이터를 매수하지 않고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를 매수하고 아, 종료를 했습니다. 아, 종목 자체를 확인하는 거는 아, 여러 가지 뭐 방법이 있을 텐데, 일단은 모아데이터가 위치상으로 봤을 때 아침 시가가 사천오백 원대가 시작되는 부분이 딱 최근에 신고가 부근에서 이렇게 돌파를 할 가능성이 조금 농후해 보였습니다. 일단은 아, 그래서 노란색 영역에 들어와서 매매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그거는 좀 욕심이었던 것 같고요. 일단은 모아데이터가 오늘 괜찮은 흐름으로 이어졌던 것 같고, 나머지는 뭐 종목 자체가 특별한 이슈는 없었던 것 같고, 아, 골라놓은 종목들이 아, 그래도 슈팅을 좀 해서 간단히 뭐 먹고 나왔는데, 아, 여러 종목을 매수를 하면 좋은데 시간적인 여유가 좀 없어서 오늘은 모아데이터나 이런 종목들을 확인을 하고 매수를 하려고 지켜보고 있는 아, 그런 와중입니다. 아, 종목이 아, 오늘은 종합주가 지수가 상당히 출렁거렸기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아, 데이터 관련주 어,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슈팅을 할지 아, 확인을 하고 있는 중이고, 어, 어, 이거 순간 체결량 확인을 해보니까 이스페스타시스라는 종목이 조금 계속적으로 누가 매수를 하고 있는 어, 그런 부분이 있는데, 저는 이렇게 확인만 하려고 일단은 요거 내놨는데요. 엄청나게 느리네요. 이걸, 이걸 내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렉이 너무나도 심해서 일단은 요걸 없애버릴까도 생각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일단은 이스페스타시스라는 종목을 찍어보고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찍어보고 하는데, 오픈이 예, 지금 매수의 영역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를 선택을 한 것 뿐입니다. 다른 거는 없고, 아, 그리고 지금 위치상으로 봤을 때 이만 사천삼백 원쯤에 매수를 하고 싶어서 이만 사천삼백 원에 찍어 놨는데 양봉이 뜨면서 매수의 신호가 뜨고 바로 위로 슈팅을 해서 어, 정신없이 그냥 바로 위로 당겨서 그냥 매수를 해버렸습니다. 아, 조금 늦었어요. 민첩하게 매수를 해야 되는데 이만 사천칠백 원쯤에 아, 매수가 되었고, 아, 지금도 보시면 아시다시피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란 종목이 아, 물론 슈팅을 할 수 있는 끼가 좀 농후하긴 한데 프로그램 매수세도 들어오는 부분도 있고요. 충분히 여기서 슈팅을 할 거라고 가정을 하고 있었는데 이 종목이 좀 음봉이 어제 떨어진 음봉이 상당히 조금 별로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바로 이만 사천구백오십 원쯤에 매도를 하려고 손가락이 근질근질하고 있습니다. 이만 삼천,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을 돌파를 하지 못해서 이만 오천 밑으로 그냥 던지고 오늘은 좀 바쁜 일이 있어서 아, 정리를 하고, 하러 정리를 하고 나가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제가 매도한 가격 후로 음봉이 떨어지고 있는데 오늘 좀 너무 성급하게 매도를 한 것도 같고요. 일단은 제가 매도를 이만 사천구백 원에 정리를, 예, 이만 사천구백 원, 영 점 이만 사천구백오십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 자, 정리한 후로도 저, 제가 매매한 이후로도 괜찮은 종목이 있는지 확인을 하고 있는 중이고, 이수페타시스는 어리, 이름도 어려운데 이 종목을 매매할 게 아니고 모아데이터를 매매를 했었어야 됩니다. 아, 세아특수강도 골라놓긴 했는데 매매 자체를 못했고, 일단은 제가 제일 먼저 골라낸 종목이 일 등이 모아데이터고 그 다음에 세아특수강, 오픈엣지 이렇게 순차적으로 올라가는데 오늘은 삼 등에서 매수를 했고요. 매수한 후로도 아, 이렇게 점점 위로 올라가는데 오늘 이 퍼센트 수익률은 보지 못했는데 아, 이 퍼센트 수익률을 볼 수도 있었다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조금 아, 민첩하게 아, 좀 되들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좀 힘들었고, 오늘은 아, 조금 왠지 렉이 걸린다고 지금 이렇게 타이핑을 하고 있는데 아, 정말 렉이 너무 심하게 걸렸습니다. 왜 그런지 이 이유를 파악하고 있는데 이 원인을 모르겠습니다. 저만 그런지 렉이 너무 심해서 아, 일단은 여기서 더 이상 매매를 하지 못했고, 컴퓨터 문제인지 키움증권 문제인지 도대체 알 수가 없을 정도로 아, 문제가 좀 심각해서 이 순간 체결창에 문제가 있는 건지 아니면 제가 무슨 다른 문제, 이 녹화 프로그램 때문에 그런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아, 모아데이터가 압권이었고 어, 못산 후에는 조금 드는데 아, 그건 아무도 모르겠더라고요. 그 종목 자체를 골라놓고 어떻게 매매를 하면서 성공적인 매매가 될지 그건 아무도 모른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저도 이만 사천구백오십 원에 매도를 했지만 이 종목이 슈팅도 하긴 하지만 또 급락도 하기 때문에 오픈엣지 같이 아, 이 종목 잘 보시면 아, 시가 이후로 살짝 출렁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음봉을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 유난히도 잘 나오는 그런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또 똑같이 오픈엣지도 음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하지만 종목을 이렇게 일곱 종목 골라놓고도 그 중에 아, 뭐 오픈엣지를 골라서 매매를 하는 거는 그거는 제 판단이었죠. 아, 제가 봤을 때는 모아 데이터를 매매를 했었어야 되는데 아, 보는 눈이 아직도 부족한 것 같고요. 자, 그렇게 해서 한 종목 매매를 했고요. 아, 복귀 방송을 한번 이어 붙여보면 오늘 한 종목 매매를 해서 영 점 칠 퍼센트 아, 수익을 보고 정리를 했고, 아, 정확히 어, 오픈엣지는 여기 여기 어, 노란색 영역에서 어, 슈팅할 때 좀 욕심이 나서 좀 앞당겨서 세게 당겨서 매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아, 위에서 한번 출렁했다가 다시 내려오는 부분에 음봉이 발생해서 바로 매도를 했습니다. 결론은 어, 제가 매수를 하고 싶었던 가격에서 매수를 했으면 충분히 이 퍼센트의 수익률을 먹을 수 있었던 그런 위치적인 위치였다. 그래서 오늘은 물론 서글프게 영 점 칠팔 퍼센트 수익을 보고 정리를 했지만 아, 그래도 매매에서는 성공을 할 수 있었던 그런 흐름이었던 것 같습니다. 조금 일찍 파는 감도 있었는데 조금만 더 버텼으면 더 좋았을 뻔도 하는데, 제가 오늘 모아데이터를 매매를 하고 싶었는데 모아데이터 한번 볼게요. 오늘 급등을 했죠. 아침장에 아, 급등을 했어도 오후장에 급등을 했지 아침장에 급등을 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아침장에 제가 매매를 할 때 이 퍼센트대 했는데 이 종목이 육 점 칠 퍼센트대까지 슈팅을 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도 잘 보시다시피 이 종목이 일 분, 일 분봉 한 다섯 개, 여섯 개를 한 사 퍼센트 급등을 하고 나서 요렇게 떨어진다 이거죠. 마이너스권까지 가버리는, 이렇게 떨어지는 흐름이 연출이 되기 때문에 아, 가급적이면 오전장에 이런 모습이 발견되는 종목들은 제가 매매하기가 상당히 아, 어려운 그런 위치에 있다. 그래서 이수페타시스, 이름도 어려운 거, 이수페타시스 요 종목을 고르려고 해서 매수를 하, 해, 하려고 했는데 아, 이 종목도 아침장에 이렇게 급등을 하긴 했어요. 근데 여기 이 점점이 부근에서 아, 볼린저 밴드 확장하는 요 구간에서 제대로 매매를 하지 못한 게 조금 후회스러운데, 이 종목이 제가 만약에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를 했으면 이 종목도 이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볼 수 있는 구조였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저는 이 퍼센트가 목표, 목표의 위치고요. 아, 조금 찜찜하면 그냥 정리를 하는데, 가급적이면 아, 이 퍼센트대 목표 수익률을 적용을 하면 바로 그냥 매도를 해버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목표가 이 퍼센트이기 때문에 아, 투자 원금이 커질수록 아, 그렇게 숙련된 그 어떤 커트라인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의 위치로 봤을 때는 아, 시간이 제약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이 시간적인 제약이 있는 사람들은, 아, 엠티에스를 보지 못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위치한 아, 매매에서 매매 시간대에서 충분히 목표 수익률을 너무 높게 잡지 말고 하루에 한 종목만 매매할지라도 아, 일 퍼센트 이상의 수익만 보면 아, 어느 정도 정리를 할 수 있는 욕심을 버리는 그런 매매가 아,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 번 매매를 하면 당연히 수익금도 커지겠지만 그만큼 위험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각별히 조심을 해야 된다는 것도 잊지 마시고, 아, 일부 회원님들께서 이런 뭐 이런 차트나 설정법에 대해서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확인을 하고 검증하는 기간을 거친 다음에 아, 한번 말씀을 드려 볼게요. 자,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 짓고 어, 종료를 했습니다. 아, 내일 이월의 마지막 또 아, 거래일인데 충분히 안전한 매매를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아, 내일은 이 마지막 거래일 후에 음, 음, 이월 어, 매매 현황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해드리고 삼월 매매를 위해서 시드를 보충을 해서 한번 더 어, 증액된 금액으로 한번 더 검증을 해보는 아, 그런 매매를 삼월 달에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내일도 안전한 매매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가급적이면 뇌동을 않고 적절한 수익률에서 멈추려고 하는데 아, 그런 부분들이 잘 이루어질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매매 패턴들이 어떤 부분에서 뭐가 바뀌어서 수익률이 증가를 하고 있는지 원인을 파악 중이고요. 아직도 잘 모르겠습니다. 원인이 어떤 원인으로 인해서 아, 조금의 손실 구간을 조금 극복을 하, 해가고 있는지 이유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아, 일단은 내일 안전한 매매 하시고요. 내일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